타이거 슬래시!
드래곤 소드 커터!
이드로테! 이제 겁날 건 없다 이거야!
아, 야, 도망치면 어떡해! 아, 아, 까칠레스님!
어? 야, 굉장하다. 장난 아니야!
오토를 인질로 잡았던 벌이다! 라고 하는.
굉장하더라, 모사렉스.
부르지 않아도 와준다니 좋은 파트너네.
아니, 그때 물을 통해서 텔레파시를 썼어. 모사렉스.
오사.
물을 쓴 거였군.
아,
아, 무지 피곤하다. 그래도 다행이지. 그 모녀가 다시 만날 수 있어서.
다시 말하지만 고마웠다, 카날로. 어,
그 녀석들은 오토를 지켜주려고 했어. 역시 나쁜 녀석들 같진 않아.
넌 속고 있는 거다.
하지만 날 지키기 위해서 저항 한 번 하지 않고 계속 당하고만 있었다고.
분명 속셈이 있는 거야.
난 모르겠어. 모사렉스가 왜 그렇게 그 사람들을 싫어하는지 몰라. 모사렉스는 바보야.
오토.
여러분의 목적이 뭔지 궁금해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뭘? 새로 태어난 나의 힘을!
모사렉스! 날 믿어줘!
다음 이야기, 바다에 가라앉은 희망!
이게 다이노소울 넵튠이다!